이사야 45장 여하께서 그의 기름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군들을 열고 성문들이 다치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열꺾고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게 칭호를 주어노라. 주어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내 띠를 동일 것이요. 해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라, 자니라 하였노라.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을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이도 함께 옴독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를 창조하였느니라 질그릇 조각 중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시니와 더불어 다투지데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의 손이 그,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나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음, 이스라엘의 거룩하시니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일를 내게 물으며 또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 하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곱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가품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굴수가 모욕한 것과 스파의 장대한 남자들이 내게로 건너와서 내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어 건너와서 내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가연 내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리라 하시니라. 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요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신 하나님이시다. 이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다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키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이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감추어진 곳에 깜깜한 감추어진 곳과 깜깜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고 이르지 아니하노라 나 여호와는 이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열방 중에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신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인이라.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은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왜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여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왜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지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끌겠고 모든 혀가 맹살리라 하노라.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의 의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우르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어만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이사야 4 6장 벨은 엎드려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같이에게 실려 느니 너희가 떠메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려졌으므로 그 짐이 구하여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의 남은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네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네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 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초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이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너의 폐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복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는 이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는 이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오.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에게 너희여 내게 들으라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지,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